안녕. 어서 오세요. 어서. 우리 태권도 배우러 가자. 태권도 할 수 있겠어요? 태권도 할 수 있겠어? 할아버지도 선생님도 하실래요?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 1단계부터 3단계까지 통과하면은 여기 있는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발에서 여기 십자가 뛰기 위해서 무릎만 이렇게 탁, 무릎만 펴줘. 이게 앞차기야. 쉽죠? 무릎만 이렇게 딱 펴주는 거예요. 쉽게. 앞차기 하나, 앞차기 둘, 그 한 줄로 서볼까? 한 줄, 한 줄 기차. 준비. 앞차기 두 번. 앞차기 빵, 빵 뒤로. 앞차기 두 번. 빵, 빵 뒤로. 우리 아버지. 빵, 빵. 그래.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적당히. 아니 선생님 뭐예요? 뭐야? 그렇지. 발차기 준비. 뒤에 선생님 같이 하시겠습니까? 아, 하셔도 됩니다. 그럼 하시. 딱! 딱! 앞차기 두 번! 딱! 딱! 선생님도 앞차기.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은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앞차기 두 번. 딱! 딱! 그렇지. 딱! 딱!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할아버지 아니야?
누구십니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마지막 제발. 따라하세요. 우리 선생님도. 박수. 선생님, 우리 친구들 발차기 준비 알지? 발차기 준비. 준비. 10초 버티기 시. 어디가? 심하요? 화장실 갑자기 발차기 준비. 앞차기 하나. 좋아. 자세가 너무 좋아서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앞차기 두 번. 앞차기 까지. 뭐야? 어이씨. 다시 한번 시작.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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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할아버지보다 느리면 어떡해? 10번 차기 할아버지 준비. 10번 차기 누가 빨리 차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없어요. 자, 알겠나요? 네. 좋아요. 자, 집중 서기. 아! 우리 동생 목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데 어떻게 된 거죠? 자, 한 번 더, 둘. 한 번 더, 네. 할아버지 같이 하실 건가요? 네, 그럼 진행하도록 할게요. 할아버지 이쪽에서 네, 잠깐 기다려주시면 자, 준비. 아! 격파 시작. 오! 우리 동생 하실 건가요?
우리가 오늘 여기서 태권도 특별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내가 좀 아까부터 눈여겨본 분이 한 분 있어. 아, 저기 저 선생님, 저 할아버지 선생님 분을 제가 한번 모셔봐도 되겠습니까?
할아버지 한번 나오시죠. 할아버지 한번 나오시죠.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까지 오셨는데 태권도까지 오셨는데, 자, 우리 마스크 한번 쓰고, 자, 우리 할아버지한테 저희가 오늘 발차기 간단한, 우리 할아버지 딱 적당한 정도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차기를 찰 건데 앞차기를 좀 가벼운 난이도로 이 정도 찰 수 있겠습니까? 앞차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래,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런데 우리 할아버지 앞차기를 차실 때 살짝만 무릎을 살짝만 올려주시면은 더 좋은 각이 나올 것 같아요. 무릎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차기도 한번, 돌려차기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잘못 봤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럼 혹시 후리기도 가능하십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가운데로 가시겠습니다. 우리 할아버지한테.